유튜브에서 아키플레이를 검색해보세요. 아키플레이!
아키플레이가 간다! 뿜뿜! 우리 어머님들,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열정 메이커 토르쌤이에요. 오늘의 문센놀이, 힘세고 용감한 도깨비. 오늘 만나볼 도깨비는 무서운 도깨비가 아니에요. 도깨비를 보고 친구들 울지 않아요. 우리 무서운 도깨비가 나타나면 이 토르쌤이 야! 야! 아, 토리야. 혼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도깨비는 아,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거짓말 치는 나쁜 친구를 혼을 내줄 겁니다. 지금부터 멋쟁이 토르쌤과 함께 도깨비 나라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지금부터 용감하고 멋쟁이 도깨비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됐죠? 선생님이 그래서 도깨비 옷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지금부터 멋쟁이 도깨비로 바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됐죠? 지금부터 선생님이 준비한 첫 번째 뾰족뾰족 뿔! 우와, 진짜 예쁘다. 두 번째는 신땡땡 룩땡땡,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백만 원 상당의 호피! 우리 도깨비 옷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근데 뭐 하나 빠졌는데? 우리 도깨비가 가장 좋아하는 짜자자자자자잔 짜자자자자자 방망이! 하나, 둘, 셋! 세 개의 물건을 가지고 지금부터 반짝반짝 반짝반짝 도깨비가 좋아하는 금 찾으러 출발해볼게요. 출발! 도대체 반짝반짝 금이 어디 있는 거야? 금 찾은 지 벌써 오십 년. 그만! 그만! 다시 열심히 찾아봐야겠다. 하나, 둘. 우리 금이 어디 갔을까? 아, 어딨지?
예? 으아! 응? 드디어 찾았다! 띵동띵동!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막대기를 이용해서 빠르게, 느리게, 크게, 작게 이 네 가지만 우리 인지만 시켜도요, 우리 친구들이 음치가 될 확률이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토르쌤과 함께 지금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그 나와라 와라 뚝딱, 그 나와라 와라 뚝딱. 이번에는 빠르게 그 나와라 와라 뚝딱, 그 나와라 와라 뚝딱. 이번에는 조용하게 그 나와라 와라 뚝딱, 그 나와라 와라 뚝딱. 이번에는 아빠 목소리처럼 크게 금 나와라 와라 뚝딱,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와! 금이다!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어렵게 찾은 금을 가지고 아까 토르쌤이 얘기했죠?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거짓말을 많이 치는 나쁜 아저씨를 혼을 내줄 거예요. 나쁜 아저씨 등장! 우와, 진짜 못생겼다! 이야! 지금부터 도깨비 방망이 가지고 나쁜 아저씨를 혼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야! 잡았다, 잡았다. 하나를 떼서 혹에다가 꼬리, 혹에다가 꼬리. 우리 친구들, 나쁜 아저씨처럼 거짓말 치고 엄마 아빠 말씀을 안 들으면 안 되겠죠? 우리 토로쌤과 함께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더욱더 멋지고 더욱더 용감한 도깨비가 되기 위해서 우리 무술을 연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권도 사 단, 검도 사 단, 합기도 오 단! 거짓말 치면 안 돼요. 토로쌤과 함께 지금부터 멋지고 용감한 도깨비가 되기 위해서 출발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중심을 잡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도착! 지금부터 무술 연습 시작! 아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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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야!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야! 와, 만세! 오늘 문센놀이 도깨비 친구 즐거웠나요? 우리 친구들도 용감하고 멋있는 도깨비가 되어보세요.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아, 맞다. 우리 어머님들 띵동띵동 구독과 좋아 좋아 좋아요 안 누르면 잡으러 간다 꾹꾹 눌러줘요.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토르쌤 만나봐요. 친구들 안녕!